이 탄입니다. 정호식이 천사를 만들고 있어요. 이상한 천사가 나올 거야. 아니, 뭐죠 이건? 아프리카입니다. 그리고 약하셔네요.
천사 만들어 볼까 또?
오!
천사 만들어 봐야지 또.
어, 손가락에 불었네요. 이거 왜? 어, 우리 절로 가. 야, 야, 야. 야, 절로 가보자. 정호식 따라서. 가볼게, 잠만! 쓰레기 대단하네. 잠깐. 내 봤어, 이거. 야, 우리 정규한인 데로 갈 겁니다. 오! 정규한이 원래 경기 시리즈예요. 오케이, 이제 다시 아이, 아이, 아이. 오, 대단한데?
저기 발자국 찍혔다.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괜찮아?
느낌 안 나.
야, 내가 던져봐.
사건이죠.
오! 참고로 이거 이 탄이에요. 여기도 엄청 넓고 그대로.
야, 여기 밟으면은 얼음 생긴다.
어. 오, 맞네.
야, 박찬이 발바닥 안에 부사.
어?
신발 안에 부사.
어, 맞네.
눈 많이 한 사이 있어. 오, 여기 얼음 있다.
신발에 말해줘. 어, 아. 어!
야, 이거 눈에 들었어. 아니면은 덩어리 만들. 내 주먹만 해.
나 완성.
이거 보자. 내 주먹만 하는 덩어리 만들.
오. 내가! 내가!
잠만. 거기 거기 거기.
과연? 어.
나도 만들어야지.
야, 우리 한번 퐁퐁장 가볼래?
안 할 걸 오늘.
에이, 설마. 설마?
라고 안 할 걸? 진짜 안 한다 오늘.
맞네. 어?
하나도 안 한다.
아, 진짜.
야, 이거 가질 사람.
저요.
저요.
우와!
저요! 아, 아, 아.
안 차갑나?
어, 대단하네. 야, 이거 던져도 돼?
아, 이불 진짜 중 저기 저기 벽.
이거 이거 붙이삼 이거 이거 붙이삼. 아니 그래 왜 그렇게 붙여 내려봐.
어, 본다.
어?
그래 이런 붙이.
어.
어, 진짜.
왜 이걸 안 해? 이러면 다 붙는데 니네도 붙는데. 야! 엄청난 먹구름이.
엄청난 먹구름이!
와, 대박이다 이제.
맞네.
야 이기다가 이기다가 굴리면 될걸?
내가 아.
<laughs> 눈사람 만들고. 야, 너 방송에 출연해볼래?
야 내가 할래.
어?
차라리 내가 할래. 내가 할래.
그래?
아, 아. 나 이번에.
어?
야, 이번에.
야, 너 방송에 나가볼래?
응, 응.
유튜브에 출연할 거야, 너는. 어? 너 유튜브에 올라갈 거야. 진짜? 야, 얘 방송에 출연시켜도 되나?
싫어, 말고.
어.
내 거야, 밟지 마라.
야, 이, 이번에 새로운 게스트 정승우를 소개합니다. 보세요. 유튜브입니다, 이건.
아싸.
네, 정규 시리즈 정규환의 동생입니다. 맞죠?
어.
아, 맞아.
어디 갔던데?
여기 있어.
저 주사 걸려, 돌배 걸릴 뻔했어요.
여기 따이가.
아, 호식이 많이 쌌습니다. 우리 호식이. 호식이.
얼어 죽겠다.
어,
야, 잠깐, 저기 얼었어, 어디가 있는지.
아, 봐봐, 그럼.
얼마 싸는지 보여주세요. 어? 빨리 써야 돼. 이걸로 눈사람 만들어 볼 사람. 설마?
안 될지. 내 발에 있는 거 다 긁어 먹으면.
자! 갑시다. 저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야.
아시겠죠?
엄청 좋다.
아시겠죠?
두현양은.
보세요. 자, 바람 아닌가?
내 발에. 야, 박찬이. 두현양 와가지고 하니까 엄청 알지.
오, 야, 방송에 출연해 볼라우?
응? 몰라? 와, 무서워.
야, 방송에 출연한 거 유튜브에 네가 나온다는 거.
아.
으아, 바람, 쥐가, 쥐가 안 나오나? 바람?
야, 정시. 네가 엄청 좋다. 야,
이걸로 하트 만들 수 있나? 하트 다 만들어 오셨다.
야, 내가 더 비결이 뭔가요?
오, 클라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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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니
에? 비결. 아, 그런 건가요?
하트 따 따. 아, 잘못 만들었어. 따, 따, 따.
맞아, 보고 싶어.
하트는 아니었다.
맞아, 보고 싶겠어.
잠깐만요. 이거를 살짝
야!
아닌가? 아니군, 망쳤어.
아이쿠.
끝인 줄 알았겠죠. 다시 옵니다. 헐.
뭐야, 눈 때문에 시계가 안 보여. 야.
어, 눈 폭주. 뭔가 걱정을 많이 돼요. 이거. 엄청 세게 내려요!
아니, 근데 그 상황에서 핸드폰이 잡아줘?
잠깐만요!
핸드폰
난 유튜브를 찍고 있어!
눈사진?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는 말을 보는 거 아닌가?
찍을 수도 있어! 계정을 만들어서!
형아, 봐봐!
왜?
여기!
오! 오!
우리 거. 우리.
오!
아니, 이거 꼭 나한테라고.
아!
가짜잖아, 씨. 가짜잖아, 가짜.
마카야로!
가짜잖아.
가짜 눈?
진짜 눈이라는.
여기 겉에 있는 것만 다 눈인데, 겉에 있는 것만.
페이크했어! 오!
여 겉에 있는 것만 다 눈인데.
야, 없어. 이 엄청 먹으려고요. 밟아버려! 또 생기지 않네.
어떻게 얼음이 생긴 거야?
몰라대. 랄랄랄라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어, 나의 서울책 많이 오면 좋겠어요, 진짜.
좀 더 많이 오면 좋겠다, 맞지?
어, 그, 그,
안 맞아! 안 맞아!
으아! 자기 시간이 뭐 하는 겁니까? 아우, 잘 만들었어요. 제가 먹은 겁니다.
공격이다!
어, 엄청 빨리. 내 거야! 안 보여! 대단한데? 몰랐을 수 있대요. 한발 짚어 좀. 한발 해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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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코 삼 탄.